안녕하세요. 박미경의 긴급지압 일일구 박미경 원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저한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어, 아, 왜 이렇게 눈이 침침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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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침해. 아. 이럴 땐 여기를 누르세요. 여러분, 피로를 가장 먼저 느끼는 부위가 어디일까요? 바로 눈이죠. 뭐 공부만 좀 하려고 그러면 왜 이렇게 눈이 침침한 거예요? <laughs> 그쵸? 저도 그런데, 자, 이렇게 눈이 피곤해지고 침침해지고 이렇게 건조증이 생길 때 해결할 수 있는 지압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제가 이름을 붙여봤어요. 여섯 군데이기 때문에 안육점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요. 여기 우리 눈과 눈썹 주변에 여섯 군데인데 눈 앞머리에는 정명혈, 그러니까 눈동자를 맑게 한다는 뜻의 정명혈이고요. 어, 이 중간에 눈동자 수직으로 내려와서 뼈와 닿는 곳은 승읍혈이라고 해서 눈물을 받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. 그 다음에 동자료, 여기는 이제 눈의 끝부분이라는 말 그대로고요. 어, 그리고 눈썹의 앞머리는 찬죽혈이라고 하고 중간에는 어요혈, 그러니까 물고기의 배와 같다 해서 어요혈이고 그 뒤에는 사죽공, 눈썹이 빽빽하게 난 모습을 대나무에 비유한 그런 이름입니다. 이름들이 참 재밌죠? 자, 그래서 우리는 이 이름을 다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지압하는 순서만 아시면 되는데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이렇게 여섯 군데를 돌아가면서 해주시면 되는데요. 어, 이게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은 여러분, 그 눈 주위에 뼈가 있잖아요. 뼈에 구멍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 있죠. 안와골이라고 하는데 그 뼈 가장자리를 만져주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여섯 군데를 오 초씩 돌아가면서 지압을 하시면 눈의 피로를 풀 수가 있고 또 눈물샘의 분비를 도와서 촉촉하게 잘 보일 수 있으니까 공부 열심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안육점 기억해 주세요. 긴급지압 일일구로 평소에 건강관리 하시다가 그래도 증상이 계속 지속될 경우는 꼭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